안녕하세요. 엄여사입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나온 치즈 돈가스. 새벽 두 시부터 줄을 서서 대기표 받아가며 먹는다는 그 치즈카츠를 에어프라이어로 삼십 분 만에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돼지고기 등심, 모짜렐라 치즈, 계란 한 개, 물 반 컵, 빵가루, 튀김가루, 카레가루 조금 준비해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는 이렇게 각이 잡힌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피자에 뿌리도록 나온 치즈를 뭉쳐 사용하셔도 돼요. 또 모짜렐라 치즈가 없을 때는 스트링 치즈나 다른 치즈를 쓰셔도 됩니다. 저는 큰 사이즈 치즈까츠를 만들려고 해요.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 봤더니 작아서 만들기도 쉽고 조리하기도 좋았는데 먹을 때 보니까 겉이 좀 마른 듯한 느낌, 바삭함보다는 뻣뻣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봤어요. 돼지고기 등심을 준비했는데 너무 도톰해서 얇게 잘라서 사용할게요. 고기에 붙은 지방은 미리 잘라놓으면 먹을 때 좋겠죠? 얇게 저민 고기를 이제 더 얇게 만들어 볼게요. 고기 위에 비닐을 덮고 두드리면 고기가 망치에 딸려 올라오지도 않고 또 위생적인 부분에서의 염려도 줄일 수가 있어서 좋은데요. 전 비닐랩을 사용했는데 랩은 잘 찢어지니까 음식용 비닐을 사용하세요. 스트레스 푼다고 너무 팡팡 두드리시면 고기에 구멍이 생기는데 그러면 치즈가 조리되는 동안 다 새어나오니까 조심하세요. 골목식당에서 나온 치즈카츠는 치즈가 엄청 도톰하고 고기는 싸만데 정말 얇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두드려 봤는데 생각보단 얇게 되지가 않네요. 차라리 정육점에서 얇게 썰어온 고기를 두세 장 겹쳐 사용하시면 더 비슷한 치즈카츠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치즈를 감싸줄 텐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치즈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잘 싸주세요. 그리고 고기가 열을 받으면 조금 줄어들잖아요. 이 점을 꼭 생각하시고 조금 넉넉하게 고기를 감싸주세요. 전 고기를 두껍게 싸는 게 싫어서 그것만 신경 썼더니 나중에는 치즈가 흘러버렸답니다. 이렇게 준비한 고기 위에 밀가루나 튀김가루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카레가루를 조금 넣어주세요. 튀김가루나 카레가루만 해도 이미 염분이 높기 때문에 고기에 따로 소금을 뿌리지는 않습니다. 보통 돈가스는 밀, 게, 빵 순서를 지켜서 만드는데 저는 그냥 볼에 계란과 물을 넣어준 뒤 볼 한 켠에서 섞어줘요. 그리고 이 계란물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설거지할 그릇을 하나 줄이게 되고 튀김옷을 좀 더 얇게 만들 수도 있어요. 또 고기와 튀김옷 사이가 들뜨는 것도 막아줍니다.
이제 빵가루 순서인데요. 집에서 직접 식빵을 갈아 사용하시면 제일 좋고요. 저처럼 시판 빵가루를 사용하신다면 꼭 물을 뿌려서 빵가루를 살짝 적셔주세요. 물만 뿌려줘도 튀김이 훨씬 바삭해지고 맛있어집니다. 이건 기름에 퐁당 넣어 튀길 때 진짜 큰 차이가 나니까 꼭 해보세요. 빵가루를 골고루 묻혀주고 치즈가 삐져나오지 않도록 마지막 점검도 해주세요. 에어프라이어로 화씨 삼백팔십 도, 섭씨 백구십삼 도에서 오 분 정도 예열을 해두었고요. 고기가 바닥에 들러붙지 않도록 종이 호일을 깔아주세요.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기름도 뿌려줍니다. 삼백팔십 도에서 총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구워줄 텐데요. 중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열어서 고기를 뒤집어주고 기름을 좀 더 뿌려줬어요. 예쁘게 익어가고 있네요. 다른 방향으로도 뒤집어줄게요. 아! 여기 열받은 고기가 수축하면서 틈이 생겨버렸어요. 이곳으로 치즈를 다 뱉어낼 것 같지만, 음, 지금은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요리해볼게요. 아, 대참사네요. 치즈카츠인데 치즈가 다 나와버렸어요. 자, 그냥 다시 한번 뒤집고 기름을 뿌리겠습니다. 치즈가 좀 새버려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맛있어 보이죠? 치즈가 속에 있든 밖에 있든 먹어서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 가족은 이렇게 차려서 맛있는 점심을 먹었는데요. 속이 어떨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아까 속 터져버렸던 그 치즈카츠를 준비했어요. 속이 비어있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꽉 차있네요. 속까지 잘 익어서 치즈가 쭉! 고기가 이 정도면 너무 두껍지도 않게 잘 말아진 듯해요. 전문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집에서 한 끼 맛있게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 새벽부터 줄 서느라 고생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삼십 분 만에 뚝딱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